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제가 햇살 가득한 집을 좀 보러 왔습니다. 서울시 동작구 신대방동으로 들어갑니다. 지금 부동산 규제가 또 혼란스럽죠. 서울시에서 대출이 좀 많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LTV 적용이 40%밖에 안 나와서 내 집 마련하신 분들한테는 또 힘든 또 시기지 않나 싶고요. 하지만 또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불경기 때 또 좋은 소식을 갖고 왔는데요. 전세대 아파트입니다. 대형 투룸인데요. 타입이 40타입부터 뭐 41, 48, 49, 50, 51 타입이 여러 타입이 있어요. 대형 투룸 찾는 분들, 거실이 무려 3600, 안방도 3300 나오는 대형입니다. 자, 여의도 view까지, city view까지 볼 수 있고요. 여기는 아무래도 노선이 더블 역세권입니다. 신림선 보라매 병원역도 가능하고요. 7호선 신대방 상가역도 가능합니다. 도보 7분, 8분, 10분이면 각각 이용이 가능한 오늘의 귀한 매물 5억 아파트입니다. 5억 아파트 기대해 주시고요. 제가 타입을 두 타입을 설명해 드릴 거예요. 빠르게 가보시죠. 자, 이제 올라와 있습니다. 저는 오늘 거꾸로 41 타입, 뭐 49 타입보다 먼저 큰 평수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51 타입인데요. 신발장 이렇게 두 칸 잘 들어가 있고요. 한번 들어오시면 이런 공간도 있어서 조금 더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자, 여기가 개방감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 타입도 있고요. 반대편 타입에는 또 여의도가 보여요. 뭐 63빌딩부터 해서 브라이트, 마크원 건물까지 다 보이고요. 여의도 city view를 좀 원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관악산 또 산view를 원하시는 분들은 아직 타입이 여러 타입 있습니다. 한번 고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거실 사이즈가 투룸인데도 웬만한 3룸처럼 큽니다. 3130이나 나오는 대형 투룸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성인분이 3분 써도 괜찮을 것 같고요. 아니면은 뭐 학군이 가까이 있다 보니까 신혼부부 플러스 어린 자녀 있는 분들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거로 보입니다. 소파 자리가 2인에서 3인 정도 될 거로 보이고요. TV도 이렇게 대형 TV 들어간데도 전혀 작지가 않죠. 그래서 더 큰 TV 들어가도 괜찮을 것 보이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가 주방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주방이 기역자 주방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시면 식탁 자리가 뭐 4인, 5인까지 될 거로 보이는데요. 한 4인 식탁 자리 정도만 두셔도 넓게 쓸 거로 보이고요. 싱크대가 굉장히 넓네요. 굉장히 넓고요. 그리고 이쪽에 곳곳에 가전제품 두시는 공간도 있으니까 전혀 부족하지 않을 거로 보입니다. 냉장고 자리도 이쪽에 자리가 배치되어 있으니까요. 알맞게 두시면 될 것 같고, 안쪽에 다용도실입니다. 세탁기, 건조기 딱 알맞게 들어와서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방 가시기 전에 제가 안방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첫 번째 안방인데요. 안방이 거실보다 크네요. 안방이 3300이나 나옵니다. 대형 거실이고, 거실에도 에어컨, 안방에도 에어컨이 있었고요.
자, 이게 뭔가요? 붙박이장을 또 숨겨놨는데 이게 제가 볼 때 붙박이장 아니에요. 딱 드레스룸을 좀 해놨네요. 자, 안쪽 보시면 시스템장까지도 꾸며져 있습니다. 다 알맞게 프레프한 드레스룸이었고요. 안방에 있는 두 번째 다용도실입니다. 이쪽에 안 보이는 짐들 딱 두시면 알맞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현관 옆에 있는 메인 욕실 한번 보시죠. 자, 샤워 부스로 공간 분리를 잘 해놨고요. 사이즈가 크네요. 자, 전체적으로 세면대 수건장까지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보시죠. 저는 개인적으로 두 번째 방이 괜찮습니다. 사이즈가 나쁘지 않아요. 3m가 넘어가는데도 이쪽 한번 비춰주실래요? 침대 들어가는 공간도 있고요. 여기만 좀 끝인 줄 알았는데 충분히 침대와 책상 공간이 있어요. 하지만 뒤에 보시면 이렇게 붙박이장 드레스룸을 좀 꾸며놨습니다. 성인분이 충분히 쓸 수 있을 거로 보이는 두 번째 중간방이었고요. 자, 저는 지금 51 타입을 소개를 해드렸어요. 이 타입도 있지만 지금 몇 세대 안 남은 또 여의도 63빌딩 보이는 또 그 타입도 있습니다. 두 세대밖에 안 남았어요. 그 세대는 좀 빨리 보셔야 되고, 저는 지금 다시 한번 48 타입, 49 타입 중에 49 타입으로 빨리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가보시죠. 자, 이제 49 타입인데요. 48 타입과 49 타입이 있습니다. 실제 보시면 볼 수 있는데 저는 이쪽 타입이 조금 더 개방감이 좀 더 좋았습니다. 신발장 이렇게 두 칸 잘 들어가 있고 똑같습니다. 이쪽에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조금 더 여유 공간이 있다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그럼 동선 따라 메인 욕실부터 보고 차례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샤워 부스로 공간 분리 잘 해놨고요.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웬만한 3룸에 들어갈 메인 욕실이었습니다. 자, 이쪽 한번 가보시죠. 이쪽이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 한번 재봐드릴게요. 놀라지 마세요. 웬만한 3룸에 있는 안방인데요. 사이즈가 3600이나 나옵니다. 3600 나오는 첫 번째 안방이고, 안방에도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요. 거실과 안방에 들어가 있고, 각 방에 개별 온도 조절기도 또 컨트롤 장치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침대만 딱 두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다용도실은 안 보이는 짐들을 딱 이쪽에 두시면 될 거로 보입니다. 자, 이제 가보시죠. 자, 이쪽이 이제 거실입니다. 와, 거실 보세요. view가 굉장히 좋아요. 여기는 아까 51 타입이랑 view가 좀 다르죠. 거기는 이제 여의도 보이는 city view인데 여기는 또 산이 보이는 또 mountain view입니다. 거실 사이즈도 이쪽에도 굉장히 큽니다. 3500이에요. 그러면 아까 51 타입이랑 별 차이가 안 나요. 그죠? 그래서 여기가 오히려 거실만 본다면 이 타입이 더 커요, 거실은. 그래서 조금 난 거실 위주로 본다 하면 오히려 51 타입보다는 48이나 49 타입이 조금 더 넓게 넓게 거실 주방 쓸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반대편 주방 보시면 전 개인적으로 디귿자 아일랜드 주방이 이 구조를 좋아해요. 이 구조는 디귿자 아일랜드고요. 식탁 자리가 이렇게 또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안정감이 있고요. 식구가 조금 더 많으신 분들은 이쪽 타입이 오히려 더 맞으실 겁니다. 가격도 더 저렴해요. 자, 3구 전기 쿡탑 들어가 있고요. 냉장고 자리도 이쪽에 한 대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문을 열게 되면 다용도실이에요. 세탁기, 건조기를 딱 알맞게 둘 수 있는 공간. 프라이빗한 다용도실이었습니다. 사실 괜찮죠? 저는 오히려 51 타입보다 48, 49 타입이 좀 더 괜찮았습니다. 자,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도 정사각형은 아니지만 직사각형 방인데 이쪽에 그래도 3m 나옵니다. 그래서 어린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괜찮겠지만 성인분들은 조금 작은 감도 있어요. 그래서 컴퓨터 방, 서재방이나 또 드레스룸 방에도 괜찮을 걸로 보입니다. 벌써 이제 오늘 현장이 다 끝났습니다. 제가 여러 타입을 다 소개를 해보고 싶은데 또 여건상 또 그게 안 되네요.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현장은 귀한 또 현장입니다. 요즘에 대출, 서울 대출 규제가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죠? 규제 지역이 있는 동작구고요. 자, 서울시 동작구 신대방동입니다. 7호선 신대방 삼거리역과 신림선 보라매 병원까지 있는 더블 역세권입니다. 그래서 이쪽 위치 괜찮고요. 도보로 10분이면 갈 수 있고요. 학군 괜찮고요. 재래시장 가까이 있습니다. 자, 가장 제일 중요한 건 지금 현재 시점에 5억대 아파트는 여기밖에 없어요. 동작구에서 유일합니다. 전세대 다 투룸 건물이고요. 114세대 중에 20세대 남아있습니다. 5억대고요. 정말 중요합니다. 가격이 제일 중요해요. 5억 1000부터 갑니다. 빠르게 영상 한번 전화 주시면 40타입부터 51타입까지 꼼꼼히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빌라도 척척.